공유형 이동장치인 전동 킥보드를 사용한 뒤 아무 곳에나 두고 가는 경우가 많아 민원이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청주시가 이를 해결하기 위해 전동 킥보드 전용 주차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김세희 기자입니다.
청주 시내 한 버스 정류장입니다. 공유 킥보드 여러 대가 길을 막아선 채 제멋대로 방치돼 있습니다. 보행자들은 킥보드를 피해 지나가기 일쑤. 인도는 물론 상가 앞에 아무렇게나 방치된 모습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건물 앞에 두고 간 킥보드를 치우는 건 주민들의 몫입니다.
킥보드를 너무 무방비하게 세워놔서 저희가 그 길 가는데도 불편이 있고 도로를 뭐 사용하는데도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가끔 치울 때도 있는데.
공유 킥보드는 특정 장소에서 빌리거나 반납할 필요가 없다 보니 사용 뒤 아무데나 내버려두는 경우가 부지기수입니다. 도시 미관은 물론 보행자들의 안전까지 위협하고 있는 상황. 실제로 지난해부터 올해 상반기까지 청주시에 접수된 무단 방치 관련 민원은 백오십 건에 달했습니다. 청주시는 민원이 발생할 때마다 즉시 수거하도록 조치하고 있지만 불법 주차 민원이 끊이지 않자 전동 킥보드 전용 주차구역을 만들었습니다. 충북대와 청주대 등 이용자가 많은 대학가 주변과 반납이 잦은 지점 마흔네 곳을 선정해 주차 공간을 만들고 안전을 위해 거치대도 설치했습니다. 또한 지정된 주차구역에 반납하는 운전자에게는 전동 킥보드 공유업체를 통해 요금 할인과 같은 인센티브도 제공할 계획입니다.
할인해 주는 곳도 있고 쿠폰을 발행해 주는 곳도 있으니까 아, 그 이용하시는 분들께서 많이 예, 활용해 주시면.
현재 청주 도심에 운영 중인 공유 킥보드는 팔천사백여 대로 지난해보다 두 배 가까이 늘었습니다. 편리한 이동수단이 인도 위 천덕꾸러기가 되지 않으려면 인프라 구축 못지않게 이용 매너가 중요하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CJB 김세희입니다.